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골드 삼 티어였나요? 하여튼 골드분의 피드백 영상입니다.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템 같은 경우는 뭐가 좋냐 뭐가 좋냐 말이 많지만 그냥 다 달라요. 다 뭐 진짜 싫어하는 템 뭐 각자마다 있고 그런데 저는 그냥 갑바랑 뭐 지팡이, 연운 뭐 요런 거 좋아하고, 그냥 뭐가 중요하냐면 크림 라운드를 잡고 났을 때 어떤 아이템으로 조합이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장갑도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일단 빠르게 넘겨주겠습니다. 크림 라운드. 오케이, 직스면 잘 잡지. 자, 갑바가 떴네요. 자, 과연 어떤 걸 사실지. 저였다면 자야 일단 두 개 사고, 직스를 별로 안 좋아해서 팔았을 것 같아요, 직스.
혼돈의 상태.
그리고 일단 내렸겠죠? 내리고 돈 뜨나 안 뜨나 보고, 뭐 돈 안 뜨면은 뭐 직스 팔고 레오나 정도? 아니면 말파이트 정도? 두 개 중에 하나 사줄 것 같아요. 일단 더 봅니다. 자, 직스 내비, 내비두는 거 좋아요. 오, 나 완전 마음에 드는데 지금? 직스 내비둔 거 좋았어요. 이거 반군으로 진짜 어느 정도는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오, 자야 잘 붙었고, 레오나. 오, 오케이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일단 사이버네틱 쪽 보면서 검사 쪽도 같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죠. 아직까지는 진짜 잘하고 있어요. 템 먹고 캐틀 말파? 저는 이거 말파 안 팔았을 것 같아요. 자, 쉔. 근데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괜찮은 판단일 수도 있어. 근데 저였다면 안 팔았다는 거지. 나쁘진 않은 판단이야. 자, 지금 검사 시너지가 가장 어, 좋아 보이긴 하네요. 일단 여기서 템이 저였으면 곡궁이랑 저 장갑 해가지고 최후의 속삭임 만들었어요. 이분 가만히 있죠? 이거 불치에 끌릴 수도 있어요. 지금 살펴야, 되, 살펴야 되는 거는 불치가 있나 없나. 어, 불치 안 만나네. 다행이네. 만약에 불치가 있었으면 피오라 정도 막 몸빵, 몸빵을 세웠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르반 잘 사셨고, 자르반 나였으면 카직스 샀을 것 같아. 자르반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그냥 뭘 사도, 뭘 사도 똑같아요. 그냥 이성되면 쓰는 거라서.
어때?
자, 트페 페어.
신짜오? 수호자각을 보시는 건가? 수호자?
난 할 수 있어요.
일단 이분 생각을 모르니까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도 뽀삐는 샀을 것 같고. 오케이, 더 보자. 뭐 지금까지 안 좋은 플레이는 없습니다. 근데 저였다면 여기서 레벨업해서 뭐 신짜오, 자르반, 케이틀린 요정도 팔고 레벨업해서 그냥 뭐 하나 넣어줬을 것 같아요. 지금 첫 번째 라운드를 이겼고 두 번째 라운드도 자야가 이성이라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레벨업을 굳이 안 한다? 안 할 필요는 없었죠. 오, 자야 잘 뜨네. 이게 아마 그 리롤 자야 인기 있는 전 버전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그래가지고 만약에 지금 상태였으면 아 그냥 리롤 자야 바로 하시면 되는데 이전, 이전인가? 아니면 이후인가?
가 더 자연스러워.
모르겠네. 사팔 리롤이 유행했을 땐지 안 유행했을지를 몰라가지고. 오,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요렇게? 만약에 여기서 리롤 자야 덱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신, 드서, 들었다면 자르반을 안 팔았겠죠? 오케이, 그 전 버전인 걸로. 그리고 뭐 이자도 못 받는데 뭐 애들 왜 팔았죠? 레오나 뽀삐 요런거? 굳이 팔 필요는 없어요. 레벨업도 할 거 아니었고 뭐 딱히 할 게 없었는데 그냥 이자도 못 받는 건데 그냥 팔아버렸죠. 그냥 최대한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챔피언들을 인성작을 위해서. 여기서 템 먹는 거 보면 대충 어떤 각을 볼지 예상이 되겠는데, 뭐야, 안 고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골랐구나. 너무 빨라서 못 봤네. 자, 피오라 잘 붙었고 현상을 라칸으로. 나도 라칸이 좀 더 좋아. 음... 지금 살피는 거는 상대방 덱을 볼 게 아니라 그냥 빨리 빨리빨리 불츠 위치, 뭐 잠입자 위치 이런 것만 보셔야 돼요. 지금 당장 상대방이 뭔 덱을 하는지 정확히는 모를 거예요. 구인수를 만든다? 구인수를 만들었는데 앞에 놓는다? 약간 한 칸 뒤에 놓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굳이 구인수를 만들 거라면 나는 자야한테 줬을 것 같은데? 좀 더 보겠습니다. 뭐 템 주는 건 본인 선택이니까. 지금 약간 케일각을 보시는 것 같아요. 그죠? 구인수를 만들었으니까. 그럼 케일각을 본다는 생각 하에, 전제하에 제가 약간 설명을 드릴게요. 스페는 일단 사야죠. 이성 됐으니까. 스페 사고,
한돈 올려볼까?
제가 봤을 땐 지금 레벨업 타이밍이 좀 늦어요. 레벨업 타이밍이 거의 정석이 이 라운드 초밥 이후에, 그러니까 이전 라운드죠. 이전 라운드에 레벨업해서 오렙일, 오렙인 상황에서 뭐 하나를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게 가장 좋지 않았을까. 뭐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지금도 레벨업 두 번 해서 차라리 트페를 넣어줬어요. 그럼 훨씬 셌겠죠? 요거 이겼을 수도 있어 진짜. 약간 조금 불안하긴 했을 것 같은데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자를 보겠다는 판단하고 있네요. 저거 레오나 뭐 총잡이 루시안 저거 너무 아깝죠 근데.
원으로 만들어줄게.
자, 그리고 자야한테 템을 안 줄 거면은 굳이 삼성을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삼성작을 해야 되는 기준은 아이템 몰빵돼 있는 애 플러스 나중에 사 코짜리 진짜 뭐야 그냥 좋은 애. 자야는 일 코인 상황에 뭐 나중에 못 뽑는다고 생각하면 그냥 창고에 계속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요거 손해 진짜 큽니다. 니코 잘 떴다. 어떤 덱이든 니코 하나 있으면 사 코짜리 이성을 좀 빨리 찍을 수 있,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조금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니코가 하나 뜨면은. 일단 지금 돈 남는데 뭐하죠? 루시안이랑 뭐 피오라 저런 거 사야죠. 어, 이거 케일이 너무 잘 붙었는데. 구인수 만든 상황에 케일이 나왔다? 근데 요거는 케일각을 보고 구인수를 만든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일단 지금 검사도 되게 잘 떴고 시공간도 나쁘지 않게 붙은 상황이고, 진짜 육 검사나 아니면 시공간 발키리 검사 이쪽으로 가는 게 무조건 좋고. 지금 뭐 하나요? 라칸 팔고 바로 케일 올리고 구인수 줘야죠. 요거 진짜 큰 실수예요. 요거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건데 지금 그냥 지는 길을 선 가고 있어. 자기가 알아서 어 나 지러 갈게 약간 이런 마인드야. 사 연패 중이라 그냥 연패한다는 마인드인가? 그거라면 더 안 좋아요. 무조건 이긴단 마인드여야 돼. 오케이.
나랑 춤추면 이를 보게 돼.
자, 삼 라운드, 이 라운드에 초반에 케일이 나왔다? 구인수가 있다? 뭐 고연포가 있다? 그냥 어떤 챔피언이 그 구인수를 갖고 있든 바로 팔아서 그냥 케일한테 주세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검사 시너지까지 있었어 근데. 자, 레벨업 해야죠. 최소 삼 다시 일이나 삼 다시 이에는 육 레벨을 찍어줘야 돼요. 그게 진짜 정석 레벨업 타이밍이에요. 아시겠죠? 이분 아직 티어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하나하나 잘 이렇게 얘기해드릴게요. 어, 이렇게 진작했어야 돼, 요건. 늦게라도 안 거는 잘한 거야. 팔아야죠. 레벨업 해주고 나는 차라리 뭐 진짜 시공간을 넣든 자야 한 마리 이성자를 더 넣든 했을 것 같아요. 이게 무조건 더 좋고요. 그럼 상대방도 육 렙이죠. 요러면 일단 수적으로 하나 밀리고 가는 거기 때문에 싸움 구도가 굉장히 안 좋아질 거예요.
요거 한 명 더 있었잖아. 무조건 이겼어 진짜로. 자, 지금 블리츠 안 사나요? 저였다면 카직스랑 조이 팔고 블리츠를 샀을 것 같아요. 뭐 피오라 레오나 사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요거 뭔 조합을 갈라는지 모르겠네 내가. 아마 시공간 발키리 검사겠죠. 아니면 육검사나? 지금 reroll 굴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케일, 케일 뜬 순간 그냥 센 거예요. 앞라인 피오라 이성, 뒤에 자야 이성, 트페 이성. 이성도 진짜 많이 뽑은 건데 지금 reroll 굴릴 필요가 없고 레벨업을 하셔야 돼요. 레벨업. 아시겠죠? 지금 reroll 하는 경우에는 손해가 어, 엄청 크잖아요. 안 뜨면은 끝이야. 근데 레벨업은 안정적인 약간 승리 수단? 그런 거죠. 그러니까 레벨업을 하셔야 돼요. reroll보다는. 자, 요것도 졌죠. 자, 그리고 검사 쪽인지 뭐 시공간 발키리인지 모르겠는데 어, 마스터이 샀네. 어, 마스터를 안 사서 방금 말하려 했는데 마스터이 샀네요. 요러면 육검사랑 시공간 발키리 검사 둘 다 진짜 가까워요. 자, 여기서는 저는 차라리 K를 먹고 바로 이성을 만드는 판단할 것 같아요. 진짜로. 니코도 있으니까 무조건 먹어야죠. K를 먹어야죠. 제발 빠꾸치지 마세요. 먹어요, 먹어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그래요, 그래요. 고민하지 마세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이건 고민한 게 문제였어요. <laughs> 자, 이거 니코 바로 박으세요. 진짜로. 좋은 말로 할 때 니코 쓰세요. 어? 아, reroll, reroll 그만하셔야 돼요. 아, 그냥 레벨업을 하세요. 무조건. 이분 지금 자야 찾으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요거 때문에 지금 피관리 안 되고 뭐 나중에 이거 피관리 한 번 안 된 것 때문에, 피관리 한 번도 아니죠. 피관리 세네 번 안 된 것 때문에 이거 그냥 꼴찌 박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자, 여기서 딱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진짜 무조건 베스트는 일단 레벨업을 빨리 누르세요. 이분은 레벨업을 너무 안 누르는 게 진짜 문제고, 레벨, 뭐야, 돈을 오십 원 모을 필요가 없어요. 모을 필요가 없고, 자야 삼성? 일 코짜리 삼성은 템 몰빵 해줄 거 아니면은 그냥 삼성 보지 마세요. 무조건 이성 만들고 이제 다음부터 사지 마. 아시겠죠? 사지 마세요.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사 코짜리 이성 메인 딜러가 지금 케일이잖아요. 구인수까지, 뭐야, 내리셨네? 구인수까지 있는데 요거는 니코를 바로 쓰시고 피관리를 하셔야 돼요. 지금 타이밍에 케일 이성, 구인수 있다, 삼검사 시너지 다 있다. 무조건 이깁니다 진짜로. 지금도 reroll을 굴리시고 계신데 자야 찾고 계시죠 역시.
더 자연스러운 거야.
요거 때문에 지금 티어가 안 오르는 거예요 진짜. 무조건 백 퍼센트야 요건. 백 퍼센트 요거 때문에 티어 안 올라요 지금. 일, 일 코짜리 삼성은 템 몰빵할 거 아니면 진짜 주지 마세요 이제부터.
자, 지금 시공간도 같이 사고 있으니까 시공간 발키리 같은데, 자, 그리고 케일 위치. 불츠, 항상 딜러들은 양쪽에 불츠한테 끌리는 그 희생양들을 세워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 것도 이제 아시면 되는 거고, 지금 불츠를 왜 안 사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시공간 발키리에서도 불츠를 씁니다. 나중에 불츠를 쓰레쉬로 바꿔준다고 하지만 쓰레쉬가 안 뜨면요. 와, 케일 왜 이렇게 잘 떠? 쓰레쉬가 안 뜨면은 그거는 불츠를 써야 돼요. 그래가지고 불츠 안 산 거 실수. 이거 무조건 이거 이즈리얼 두 개 사놓는 이유가 시공간 발길인데 뭐 이제 왜 사죠? 못 보신 거였나?
전진하겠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성은 진짜 잘 붙고 있어. 이건 진짜 운이 좋았는데 그냥 운 좋은 판을 그냥 날려 먹은 거예요. 진짜로. 요거 일 등 했어야 됐어 무조건. 이, 이 정도 운이었으면. 아, 제발 레벨업, 레벨업 좀 해주세요. 진짜 아직도 오 렙이야. 저는 원래 이 타이밍에 칠 렙이에요. 진짜 이, 타이, 이 타이밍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레벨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자야 찾겠다고 계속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였으면 지금 칠 렙 그냥 달리고 자야 한 마리 더 넣었어요 진짜로. 뭐야, 서풍? 잠시만요. 만들 템이 얼마나 많은데 차라리 덧발톱을 주지. 와, 이건 진짜 메인 딜러한테 서풍을 넣는다? 요거는 아직 템도 여유로운 상황에서 요건 진짜 실수예요. 큰 실수. 아주 베스트 실수. 그리고 뭐 나중에 뭐 저격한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대기 시간에 넣어준 거는 무조건 실수예요. 자, 빠르게 빠르게 보겠습니다. 실수가 다 보여서 요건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아. 자, 지금 돈 안 쓰는 이유가 좀 궁금하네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 말, 말했나 내가? 하여튼 그냥 제 플레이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거예요, 제 거. 제 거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오십 원 이상을 모은 적이 진짜 열 판 중에 딱 한 판 있을까 말까 진짜로. 진짜 잘 풀린 판. 구 렙 갈 때. 거의 구 렙 갈 때 아니면 오십 원 거의 안 모아, 안 모아요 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템 먹는 건 솔직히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곡궁 잘 가져왔다. 어, 케일이니까. 근데 서풍 들어간 게 너무 아깝죠. 이거 실수 같아요. 근데 어, 서풍을 줄 일이 없어. 줄 이유가 없어 이건. 어. 이거 덧발톱에 고연, 아 뭐야, 고연포라고 생각을 했어봐. 그냥 구석에 놓고 계속 쓰는 거였어요 진짜로. 불츠구렘 무서워하지 않고. 어, 이거 약간 소리가 이상하네. 좀만 줄일게요.
아, 이거 좀, 좀, 좀 많이 줄이자. 플레이만 볼게요. 플레이만. 자, 지금 이기는 것도 케일 이성이라 이기는 거야. 이거 레벨업 했어야 돼 지금. 아니 지금 뭘 찾으려고 reroll 하는지 모르겠는데 케일 이성인 상황에서 레벨업을 안 봅니까? 지금 오공 찾는 거라도 팔 레벨에 찾는 게 좀 더 잘 찾아줘요, 오공은 솔직히. 근데 지금 뭘 찾는지 모르겠는데 오공을 두 마리 넣었다? 오케이 오케이, 뭐 그럴 수 있지. 오케이, 보겠습니다. 소리 괜찮아졌나? 아직도 이러네? 소리가 좀 깨지네요. 와, 이것도 약간 비빈 게 케일 이성이라 <laughs> 케일 이성이라 지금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운 안 좋았으면 지금 그냥 칠 등, 칠 등 정도 위치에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운 좋은 판을 이렇게 날려버리는 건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로. 와, 템도 진짜 잘 나왔어. 그리고 삼성각을 굳이 안 보셔도 돼요 진짜로. 진짜 중요한 거는 모든 기물의 이성작이 진짜 중요한 거고, 지금 삼성작을 너무 욕심내시면은 창고에 돈이 쌓이고 쌓이고, 근데 그 쌓이는 걸로 인해서 피가 까이고 까이고, 그러니까 최대한 삼성작은 그냥 보지 마세요. 저 삼성작 보는 거 그 제 거 보시면은 삼성작 본 게 진짜 많을까요? 아예 안 보죠 저는. 진짜 리롤덱 아니고서는 아예 안 봐요. 진짜 나중에 돼서 뭐 사 코짜리 진짜 잘 뜨는 거, 뭐 사 코 안 겹치는 거, 그런 거만 보지, 돈 여유 있을 때. 돈 여유 없으면은 그냥 아예 안 봐요 저는 삼성작을. 그 차이죠. 삼성작 보지 마세요 진짜로. 삼성작 볼 돈으로 레벨업을 해서 차라리 이성짜리 아무거나 하나 더 넣으세요. 시너지 도움되는 거나. 아시겠죠? 요게 진짜 중요해. 삼성작 보지 말고 이성작만 최대한 해주고 레벨업을 빨리 해서 이성짜리 아무거나 넣어준다. 요게 중요해요. 어, 소리 좀 괜찮아졌다. 어, 아니네. 이렐리아 잘 넣었죠. 마나약 탈자. 마나약 탈자도 입구 확보 차이도 진짜 그 덱에서 엄청 세서. 봐봐요. 지금 자야 찾겠다고, 자야 찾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자야 찾으려고 얼마를 써요 지금. 펜도 솔직히 삼성 볼 필요 없어. 이성이라도 한번 궁키면은 뭐 영 점 오 초 차이였나 그게? 궁 지속 시간이? 하여튼 일 초 차이인가? 하여튼 진짜 큰 차이 없어요. 그러니까 삼성작은 최대한 진짜 여유로운 일 등판에서 사 코짜리가 안 겹칠 때 그 사 코짜리 메인 딜러 아니면 메인 탱커 초가스 같은 거, 뭐 이천 딜이니까 그건 할만하죠. 이천 딜이니까 그런 것들을 삼성작을 봐주는 거지. 뭐 진짜 쓸데없는 자야 삼성, 뭐 템 몰빵해줄 게 아니라면 자야 삼성, 뭐 쉔 삼성 요런 거 볼 필요 진짜 일도 없어요.
지금 자야 삼성 찍었는데 요게 셀까요? 전혀 안 세요. 차라리 케일 이성 빨리 찍은 게 훨씬 셌어. 요거는 쉔이 좀 더 좋았죠, 이즈리얼보다. 뭐 총잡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쉔으로 불츠한테 끌리게 두세요. 예, 그게 훨씬 좋았어. 어, 왜 렉이 걸리지? 지금 소리 좀 거슬리나요? 완전 끌까 이거? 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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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지 않나? 좀만 더 줄일게요. 와, 근데 너무 아쉽다. 이렇게 잘 풀린 판을 지금 육 등에서 힘겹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레벨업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피가 육인데 리롤 한다고 해서 뭐 달라지나요? 삼성 찍는다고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어요. 진-, 지금 차라리 시너지를 하나 시공간 하나 넣던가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뭘 하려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거는 고치셔야 돼요. 삼성각 많이 보려고 하는 거. 삼성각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되고, 뭐 자야 삼성 템 몰빵 해줄 거라면 자야 삼성 그냥 사팔리롤 하세요. 예. 그거 하시고 템 몰빵 해줄 거 아니면은 무조건 보지 마세요. 그냥 이성만 보고 끝내. 뭐 나중에 지금 템 미리 넣어주고 뭐 빌드업 하면서 그런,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미리 넣어주고 뭐 나중에 하나, 한두 개 정도 모아두면서 이성 되면 바꿔주는 식, 그건 괜찮은데 삼성작은 보지 마세요. 그리고 니코가 있을 때는 무조건 사 코짜리 딜러에 넣어주는 게 무조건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케일 그 벨트 가져왔을 때 바로 넣어줬으면은 그 순간 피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걸로 피관리해서 순방은 무조건 했다 확신했고, 케일 거기서 이성 찍었으면 순방 무조건 했어요. 거기서부터 레벨업만 하셨어도 차근차근 하셨어도 무조건 순방했고 백 퍼센트 진짜로 무조건 순방했고 일 등도 무조건 할 수 있었어요. 그걸로 스노우볼 잘 굴리면서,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고요. 이분의 제일 문제점은 쓸데없는 거에 삼성 욕심을 부리는 거. 그리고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레벨업 타이밍이 너무 늦어요. 자, 한 방에 설명드릴게요. 이 라운드 초밥 이후에 오 렙, 골렘 잡고 삼 다시 일이나 삼 다시 이에 육 렙, 그리고 사 다시 일에 칠 렙, 오 다시 일에 팔 렙. 요거에, 요게 정석적인 거고, 어, 만약에 연승 중이다 그러면 그냥 좀 더 빨리 한 단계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십 원 이자를 모으는 게임이 아니에요. 돈을 써서 피관리를 하는 게임이지, 이거는 그냥 돈 모으는 게임으로밖에 안 보였고, 자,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예, 다 설명드린 것 같고, 제 영상 앞으로 자주 보시면서 제가 어떤 타이밍에 레벨업을 하는지 그런 것들 보시면서 제가 삼성작 뭐 뭐를 보는지, 전 삼성작 거의 안 봅니다. 뭐 그런 것도 보시면 도움이 되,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피드백, 그 피드백은 뭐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 정도? 하여튼 제가 어느 날 그냥 공지에 올리거나 영상을 올려서 신청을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